안녕하세요. 시원한 부동산 정보 싸이다입니다. 오늘은 축하드릴 소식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오늘 명품 브랜드의 특별한 분양 소식 준비했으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투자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 꿀팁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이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아파트가 떠오르는데요. 일군 브랜드 중에서도 명품 브랜드로 익히 잘 알려져 있죠. 자, 이런 자이가 아파트 말고 다른 걸 짓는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자이같이 큰 기업이 무모한 사업에 뛰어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그럴 리 없죠. 누구보다 먼저 트렌드를 앞서 나가는 게 대기업이니까 말이죠. 정리하자면 자이가 시작하는 사업이 앞으로 투자에 유망한 사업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어떤 상품일까요? 궁금하시죠? 그건 바로 지식산업센터인데요. 함께 볼게요. 자이가 왜 지식산업센터 건설에 열을 올리는 걸까요? 답은 정부가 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인데요. 칠십, 팔십 년대 경제 성장을 이끌었던 제조업, 지금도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현재는 일 인 기업과 아이티 산업, 그리고 스타트업 기업들이 경제 성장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정부 입장에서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을 위해서 이런 기업들을 팍팍 밀어줘야겠죠? 그들이 일할 수 있도록 만든 게 바로 지식산업센터라는 공간입니다. 다방면으로 막혀있는 부동산 규제에서 유일하게 정부 지원이 가능한 투자의 돌파구로 볼 수 있겠죠. 역시 자이가 틈새 시장을 잘 공략했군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자이타워인지 딱 세 가지 팩트로 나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부터 확인해 볼게요. 충남 천안시 성성동 삼육일 다시 삼구외 이십팔 필지에 천안 최대 규모로 지어질 예정인 자이타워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이 층으로 건축될 예정인데요. 입주지원시설과 근린생활시설, 제조용 공장, 그리고 오피스로는 업무용 오피스와 라이브 오피스가 모두 다 들어있는 최대 규모의 복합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아마도 삼성과 관련 있는 기업들은 가장 가까운 위치를 선호하겠죠? 삼성 에스디아이와 삼성 디스플레이와 가장 가까운 위치, 삼성 에스디아이 바로 앞으로 들어가면서 가시성이 뛰어난 번영로와 성성교차로 대로변 코너로 아무래도 제조산업의 핵심 입지라는 겁니다. 십오 분 거리에 있는 천안 아산역에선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일 호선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한데요. 인근에 있는 천안 아이씨와 제이씨를 통해 경부고속도로, 논산 천안고속도로, 호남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까지 광역교통망까지 확보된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이타워는 복합 지식산업센터로 각 부분마다 장점을 살린 설계가 눈에 띄는데요. 회의실과 미팅 라운지 외에도 피트니스 시설과 전기차 충전 시설까지 빠짐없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먼저 근린생활시설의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로변 사거리 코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와 디스플레이 입구에 있는 유일한 상업시설로 인근에 있는 성성지구, 부성지구 등 주거 밀집단지가 위치해 있고요. 업성 저수지 생태개발 등으로 이십사 시간 상권이 형성될 걸로 보여집니다. 제조형 공장을 보시면 화물 차량의 진입 효율을 높여주는 시스템이죠. 천안 최초로 상행과 하행이 분리된 램프가 무려 네 개. 아무래도 물류 이동 시 빠르고 안전하게 특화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또한 오 톤 화물 엘리베이터 등 원활하게 물류가 이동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업무용 오피스가 있는 십 층과 십일 층에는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십 층은 광폭 테라스, 십일 층은 테라스를 제공하고 있고 옥상 주차장과 연계된 녹화 공간이 제공되어 효율적으로 업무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업무와 생활이 공존하도록 만든 라이브 오피스는요. 복층형 구조로 각 호실 안에 화장실, 누다라, 빌트인으로 된 붙박이장 등 주거에 필요한 편의시설을 제공하면서 일반 오피스 상품 대비 분양가는 높은 편이지만 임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상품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물해드릴 꿀팁 정보. 대표적으로 삼성이 있는 수원이나 고덕의 인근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는 시세가 상승할 수 있다는 점. 삼성이 있는 고덕이나 수원을 보셔도 알 수 있겠죠? 오늘은 천안 자이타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위치, 규모, 교통, 어디 하나 빠질 게 없는 자이타워. 관심 갖고 지켜봐야 할 현장인 것 같습니다. 톡, 톡, 싸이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인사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